안녕하세요, 더쿠입니다. 오늘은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는 조로의 이름, 즉 가문에 대해 이야기할까 하는데요. 현재 두 가지 설이 있죠. 하나는 쿠로즈미라는 설과 다른 하나는 시모츠키라는 설입니다. 두 가설 모두 나름의 논리를 펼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정리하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조로의 성이 쿠로즈미라는 설입니다. 이 가설의 시작은 이스트블루에 위치한 시모츠키 마을 출신인 조로가 왜 시모츠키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는가입니다. 이어서 쿠로즈미 일족은 와노쿠니에서 반역을 저질러 박해를 받아왔고 그로 인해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죠. 다이묘 살해자의 일족, 즉 쿠로즈미 일족이란 이유로 칸주로 또한 박해를 받아왔고 쿠로즈미라는 이름 그 자체만으로도 죄가 되는 세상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쿠로즈미 일족의 일부는 와노쿠니를 떠나기로 마음먹었고 50년 이상 이전에 와노쿠니를 위법 출국한 시모츠키 코자부로와 함께 와노쿠니를 탈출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와노쿠니를 탈출해야만 했던 이유를 알아야 할 텐데요. 와노쿠니는 총 6개의 마을로 이루어져 있고 한 명의 쇼군과 5명의 다이묘가 통치하던 곳입니다. 그러나 쿠로즈미 일족이 반역을 하자 그들의 영토를 시모츠키 일족이 관리하게 되었죠. 그 마을의 이름이 바로 하쿠마이입니다. 몰락한 쿠로즈미 일족을 대신해 시모츠키 일족이 이 하쿠마이를 통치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하쿠마이는 와노쿠니에서 중요한 역할을 갖고 있는 지역입니다. 바로 와노쿠니의 입구인 것이죠. 사실 와노쿠니를 입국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잉어에 이끌려 될 대로 되는 식으로 들어오는 것과 쇼군의 허락을 받아 곤돌라를 이용해 입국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여기서 곤돌라를 이용하여 와노쿠니에 입국하게 되면 만나게 되는 것이 바로 하쿠마이입니다. 즉 와노쿠니의 중요한 관문인 하쿠마이는 쿠로즈미 일족이 지배하다가 반역을 꿈꿔 몰락하게 되었고 시모츠키 일족에게 빼앗긴 것이며 시모츠키 코자부로가 와노쿠니를 몰래 탈출하면서 와노쿠니의 입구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쿠로즈미 일족의 누군가와 함께 와노쿠니를 탈출, 이후 이스트블루에 정착하여 살았지만 몰락한 가문의 이름을 사용할 수 없기에 롤로노아라는 성을 조로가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럼 조로의 성이 시모츠키라는 설은 어떠할까요? 우선 조로는 이스트블루의 시모츠키 마을 출신입니다. 96권 SBS에 따르면 이 시모츠키 마을은 화도인 문자와 엔마를 제작한 시모츠키 코자부로가 55년 전 와노쿠니를 떠나 모험을 하던 중 이스트블루에 도달했고 산적으로부터 마을 사람들을 구한 계기로 마을 사람들에게 검술을 가르치게 되면서 결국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이 정착한 마을의 이름이 시모츠키 마을이 된 것이죠. 그리고 코자부로의 아들이 코우시로이며 그 손녀가 쿠이나입니다. 그리고 최근 와노쿠니에 도달한 조로는 화도의 문자에 이어 엔마까지 손에 쥐게 되며 작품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시모츠키 일족과 계속해서 연관이 되고 있죠. 시모츠키 코자부로에 의해 만들어진 마을 출신에 그의 아들인 코우시로에게 검술을 배웠으며 쿠이나와는 라이벌 그 이상의 감정을 갖고 있었고 결국 쿠이나의 죽음 이후 코우시로를 통해 코자부로가 만든 명검 화도의 문자를 얻게 되었죠. 이후 루피와 함께 세계 제1의 검호를 꿈꾸며 바다를 누비던 그는 좀비 상태인 류마와도 조우하게 됩니다. 류마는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은 대검호로 와노쿠니에서는 도신 류마로도 불렸죠. 아무튼 이 좀비 상태의 류마는 조로와의 승부 자신의 검인 슈스이를 건넵니다. 슈스이와 함께 와노쿠니에 도달한 조로는 코츠키 히요리의 부탁으로 슈스이를 반납하고 엔마를 얻게 되죠. 이 엔마 또한 코자부로가 만든 검으로 작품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조로는 시모츠키 일족과 높은 연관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앞서 언급된 류마는 69권 SBS에 따르면 조로의 원형이 되는 인물이라고 하죠. 바로 이러한 근거에서 조로는 시모츠키 일족의 후손이며 어떠한 연유에 의해 어머니의 성인 롤로노아라는 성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쿠로즈미 설과 시모츠키 설을 정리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최근 리뷰에서 밝혔듯 시모츠키 조로라는 설이 더욱 신빙성 있어 보입니다. 먼저 앞서 소개된 쿠로즈미 조로라는 설에서 쿠로즈미가가 반역의 죄를 짓고 쿠로즈미라는 성을 갖는 것만으로도 죄인이 되었던 과거는 사실 지나친 논리의 비약이라 느껴집니다. 또 다른 한편으론 결국 반역에 성공한 쿠로즈미가는 와노쿠니를 지배하고 있죠. 또한 작품에 등장한 여러 쿠로즈미의 성을 가진 캐릭터들은 일관성 있게 악의 구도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선악의 개념이 뚜렷한 소년 만화에서 갱생한 후손의 등장이라 사실 스토리 전개상 어렵다고 느껴지네요. 한편 현재 시모츠키라는 성을 가진 캐릭터는 시모츠키 야스이에, 시모츠키 류마, 시모츠키 코자부로, 시모츠키 우시마루가 있죠. 사실 야스이에와 코자부로의 경우 외형적 모습이나 스승인 코우시로와의 관계를 생각한다면 낮은 가능성을 보이는 반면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듯 류마나 우시마루 쪽이 높은 가능성을 띈다고 생각합니다. 류마든 우시마루든 만약 둘 중 한 명으로 확정된다면 조로 또한 검술 금수저 집안임이 증명되겠네요. 조금 더 나아가서 보다 개인적인 의견을 더하면 조로가 와노쿠니를 용과 외세로부터 지켜낸 류마의 후손이라 생각하는데요. 와노쿠니에서 위법 출국한 코자부로가 만든 명검, 화도의 문자와 엔마가 어떠한 일로 인해 와노쿠니와 이스트블루로 떨어지게 되었고 와노쿠니를 지킨 류마의 후손이라 여겨지는 조로에 의해 다시 와노쿠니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슈스이는 그런 류마의 후손임을 증명하는 도구가 되고 엔마는 현재 와노쿠니를 혼란으로 뒤덮은 빅맘과 카이도에 대적할 도구로서 사용되면서 결국 와노쿠니 편 전체가 조로를 위한 스토리로 꾸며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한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상 더쿠였습니다. 감사합니다.